경북 역시 많은 비가 내려서 영주댐이 사상 처음으로 수문을 개방했다고 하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전병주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전병주 기자.
네, 저는 지금 영주댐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수문으로 아주 어마어마한 양의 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초당 380톤씩 세 개의 수문으로 현재 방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은 2016년에 완공이 됐는데 안전성의 문제 등으로 댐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다가 지난해 조명래 환경부 장관의 요청으로 물을 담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댐 수위가 70%까지 어제 올라간 상태였는데 환경단체가 80%까지 좀 지켜보자고 했지만 결국 75%대에서 방류를 시작했습니다. 어제 낮에 5개 수문 가운데 2개 수문을 열어서 초당 400톤씩을 방류했고 현재 3곳의 수문을 열어서 초당 380톤씩 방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곳은 비가 오지 않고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고 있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시간당 최대 100mm가 넘는 폭우가 내리면서 하천 인근에서 낚시를 하던 사람들이 고립됐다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봉화 소천면에서도 펜션에 머물던 30여 명의 여행객들이 고립됐다 구조되기도 했었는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기상대는 오늘도 곳에 따라 80mm 이상의 넘는 비가 내릴 것으로 보고 있지만 현재까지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주댐 앞에서 헬로티비 뉴스 전병주입니다.